다음. 홍진호 vs 세르게이. 아, 엄마 사랑해는 봤으니까 넘어갈게요. 세르게이 어디서 들어봤는데? 이거 어디서 봤는데? 이거 설마 이거 그거예요? 설마 야 세르게이 <laughs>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 <laughs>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아, 이게 여기야? <laughs> 아, 이게 여기예요? 아, 이게 아, 나 잠깐, 나 초딩 때 들었던 걸 이거를 나이 먹고 다시 보네? 아니, 잠깐만.
결국 홍진호는 10분을 버티지 못하고 GG를 선언하고
아, 여기서
홍진호는 한국 사람인데
맙니다.
아, 자, 집중 좀 해볼게요.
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관중들도 선수들도 그리고 시청자들도 놀라고 맙니다.
더빙을 왜 하냐고.
실제
결국 홍진호 선수의 운명은 그 다음 경기에 따라 흔들리는 바람 앞에 촛불이 되고 맙니다.
그 영상이 2001년인가 2002년인가 그럼 크크크크.
어쩔 수 없는 경기였지만 아직 저도 왜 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지난번 마지막 경기에서 세르게이 선수가 이겨서 저에게 재경기의 마지막 기회를 주었지만 병 주고 약 주는 겁니까?
이걸 왜 더빙하냐고!
하여간 그날부터 풀리는 일이 없었습니다. 오늘 그 한을 한번 풀고 가겠습니다. 야 세르게이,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!
홍진호의 폭풍은 저희 시베리아에선 그저 콧바람입니다. 똑같은 맵에서 똑같은 조건이라면 전 절대로 지지 않습니다. 이번 스카이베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 저의 목표는 우승입니다. 지난 대회 준우승자를 두 번 이기면 우승자가 되는 거 아닌가요?
아니야, 자, 저 이해가 안 되는 게, 아니, 세르게이 이분은 외국인이니까 그래, 더빙을 할 수 있다 쳐. 근데, <laughs> 아니, 이게 더빙이었어요? 아니, 나는 이게 그 초딩 때 제가 들었다 했잖아요.
저때 머리가 파란 거 보니 완두콩이셨네.
나는 이게 그 홍진호님 본인 목소리인 줄 알았거든? 근데 이것도 성우가 더빙한 거야? 뭐야? 아니 홍진호도 외국인이냐고.
100번을 넘게 봤는데 볼 때마다 개웃기네 크크크크.
그니까. 아니, 그니까 100번 넘게 봤는데 볼 때마다 웃겨. 아니, 아, 홍진호님 발음이 잘 안 좋으셔서, 제가 다시 볼게요. 아니, 진짜 개웃기네. 아니, 그래서 나는 홍진호님이 약간, 난 그렇게 생각했어. 막 이 매운 고추 이 대사만 들어봤으니까. 그래서 나중에 그, 어디였죠? 그 포커게임 하는 그, 거기 있잖아. 그 프로 나오셨을 때 홍진호님 봤는데, 아, 목소리가 약간 다른 거야. 여기서 나오는 그, 야, 쓰레기, 그 목소리가 아닌 거야. 네, 그 더 지니어스. 그래가지고, 왜 다르지 했는데 이게 더빙을 해서 달랐던 거네.
어쩔 수 없는 경기였지만 아직 저도 왜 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지난번 마지막 경기에서 세르게이 선수가 이겨서 저에게 재경기의 마지막 기회를 주었지만 병 주고 약 주는 겁니까?
어쩔 수 없는.
하여간 그날부터 풀리는 일이 없었습니다.
온다.
오늘 그 한을 한번 풀고 가겠습니다.
온다, 온다.
야 세르게이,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!
홍진호의 폭풍.
아니, 저 이거 저 무조건 왼쪽. <laughs> 제가 무조건 왼쪽. 스타크래프트를 아무것도 모르는 초등학생의 어린 엘리에게 그 콩까짐을 알려줬던 그 전설의 영상. 아, 저 이거 하겠습니다. 다음.